초보자들이 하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관절에 부담이 덜 가고요. 등받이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디테일하게 설명 한번 보고 올게요. 수평 레그프레스. 좌석에 앉은 상태에서 발판을 수평 방향으로 밀어내는 방식입니다. 시작 자세는요, 등을 등받이에 밀착하고 엉덩이가 들리지 않게 고정하세요. 무릎과 발끝이 같은 방향을 향하도록 하고 복부에 약간의 긴장감 유지, 허리 중립 자세 만들어주고 시작합니다. 다리에 힘을 주며 발판을 밀어주세요. 끝자세는요, 다리를 완전히 펴지 말고 무릎에 살짝 굴곡 5도 정도 남긴 채 긴장을 유지할게요. 다시 천천히 다리 긴장감 유지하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호흡 내뱉으며 밀고 들이마시며 시작 자세로 돌아가세요. 주의사항 두 가지 기억할게요. 무릎이 안쪽으로 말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데요. 무릎이 안쪽으로 모아지면 인대 손상이 갈 수 있어요. 항상 무릎은 발끝 방향 두 번째 발가락과 일직선 유지하는 것 중요합니다. 또 하나는요, 무릎 완전히 펴는 것 금지입니다. 다리를 밀어낼 때 무릎을 완전히 펴면 관절에 충격이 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항상 허리 구부러지지 않고 중립 상태 유지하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